세계 최고의 기록을 찾는 신나는 사진여행, 바로 지금 시작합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긴 마을 이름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아마 영한사전을 뒤지면은 이 단어가 가장 긴 단어로 자주 인용이 될 겁니다. Pneumono Ultra Microscopic Silicovolcanoconiosis, 진폐증이죠. 근데 오늘은 이 단어보다 더 긴 이름을 가진 마을 이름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세계에서 가장 긴 마을 이름을 갖고 있는 바로 란페어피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그 영국의 한 지방인 그 앵글시라는 지방이 있어요. 웨일즈 북부에. 그 웨일즈 북부 지역의 앵글시 섬의 첫 번째 기차역 이름이 바로 이곳 란페어피지입니다. 정확한 명칭은 오십팔 자 이르는 대단히 긴 지명을 가지고 있고요. 영국에서 가장 긴 이름을 갖고 있는 마을 이름으로 기네스북에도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 Pneumono Ultra Microscopic Silicovolcanoconiosis, 그 진폐증보다 더 길죠. 람바야브겐 고게러프 워드로플라거슬리 여크가프 뭐 이 정도 발음이 되는 것 같아요. 그쵸? 뭐 굉장히 뭐 발음하기가 힘들죠. 웨일저니까. 물론 이렇게 긴 지명을 부르는 불편을 없애기 위해서 이 기차역 이름을 제외하고 처음 열두 자만 사용해서 람페어 피지, 람페어 필 뭐 이렇게 부르고 있다고도 합니다. 기네스북에 올랐을 그러한 단어죠. 자, 이거 플랫폼의 표지판에는 정확하게 읽을 수 있도록 특별히 단락을 지어 기록이 되어 있지만 난해하기로 유명한 웨일즈어이기 때문에 이방인들 입장에서는 발음하기에 쉽지가 않죠. 이 마을의 인구는 이천팔백 명에 지나지 않습니다. 자, 이 기차역은 앵글시 섬의 첫 번째 역이었고요. 근데 천구백육십육 년에 폐쇄가 되고 천구백칠십 년에서 칠십이 년 사이에 다시 사용이 되었다가 천구백칠십사 년에 다시 폐쇄되는 아픔을 겪은 그러한 역이라고 합니다. 하도 이 기니까 이 기차역 이름을 부르다가 기차가 떠나버린다라는 그러한 우스갯스러운 그러한 이야기도 있다고 합니다. 뭐 굉장히 인기 있어서 이 가장 긴 역 이름을 갖고 있는 입장권도 기념 차표로서 매우 인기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. 그래서 이 사전에 뒤져보면은 가장 긴 지명으로서 이 기차역 이름이 자주 언급이 된다고 합니다. 뭐 이거 한 번에 읽어내리기에 너무 힘들고요. 역무원이 이 기차역 이름을 방송하는 중간에 열차가 출발해버린다는 그러한 우스갯스러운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긴 지명을 가지고 있습니다.
자, 이 기차역의 이름은 웨일즈의 전통 언어로 빠른 소용돌이 근처 흰 개암나무 계곡의 성 마리 교회와 붉은 동굴 근처 성 리슬리오 교회라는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. 굉장히 길죠. 이 길고 어려운 문장의 동네 이름을 기억시키기 위해서 정겹고 쉬운 노래로 만들어서 부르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실제로 세상에서 가장 긴 단어는 천구백십삼 자입니다. 뭐 무슨 화학 합성어인데요. 뭐 발음하기도 힘듭니다. 이런 단어가 있다고 해요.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긴 마을 이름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 기록사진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